베르사그립의 왼쪽 오른쪽 구별법과 기본적인 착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쉽게 구별하는 방법은 패드를 보시면 움푹 파인 부분이 있는데 이 움푹 파인 부분에 엄지손가락이 오도록 하여 왼쪽과 오른쪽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라벨 태그의 부착 위치를 통해 구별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라벨 태그는 오른쪽 패드에만 부착되어 있고 라이트 표시와 사이즈가 표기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착용법은 패드를 손 위에 올려둔 후 움켜잡아 스트랩을 스틸 버클에 넣어서 벨크로로 고정시킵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착용하시면 됩니다. 베르사그립은 미는 운동과 당기는 운동에 따라 착용 및 사용 방법이 달라집니다. 대표적으로 벤치프레스나 숄더 프레스 같이 미는 운동 시 스트랩 위치는 손목 보호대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적정한 위치에 착용하고 손목 고정 및 보호를 위해 스트랩을 타이트하게 감아줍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착용하시면 됩니다. 미는 운동 시 패드 그립 방법은 패드가 바와 손바닥 사이에 위치하도록 잡아주시고 운동하시면 됩니다. 덤벨의 경우도 바벨과 동일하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미는 운동 시 베르사그립은 손목 및 손바닥 보호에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대표적으로 데드리프트, 덤벨 로우, 턱걸이 등과 같이 당기는 운동 시에는 미는 운동과는 다르게 스트랩과 손목 사이로 손가락이 하나 정도 들어갈 수 있도록 여유 공간을 주셔서 착용해 줍니다. 여유 공간을 주는 이유는 실제로 운동을 할 경우 바벨 또는 덤벨의 무게에 의해서 스트랩 부분이 자연스럽게 손목의 적정한 위치로 이동하여 걸쳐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만약 스트랩이 자연스럽게 이동이 불가능할 정도로 타이트하게 감는 경우 손목이 쓸리거나 살이 씹혀 통증을 유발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정확히 착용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 패드를 당겨보면서 손목이 쓸리거나 아픈지 체크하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체크 후 착용하시면 됩니다. 당기는 운동 시 패드 그립 방법은 바가 패드와 손바닥 사이에 위치하도록 잡으시면 됩니다. 바의 패드를 편하게 감기 위해서는 엄지를 패드에 걸쳐 손과 바가 하나가 되도록 말아 단단하게 움켜쥡니다.
자, 지금까지 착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정확하게 착용하고 운동하실 경우 지금까지와는 다른 신세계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